안녕하세요 여러분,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도 새로운 비디오로 여러분을 찾아왔는데요. 지난번 비디오에서는 엘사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오늘은 안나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엘사 만드는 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엘사 비디오를 한번 보세요. 네, 어, 안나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도안을 미리 작성을 해봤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어, 색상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한데요. 어두운 브라운색, 그리고 살색깔, 그리고 빨간색, 하늘색, 네, 좀 파, 파랑색, 네, 진한 파란색이 필요합니다. 검은색도 필요하고요. 초록도 필요하죠. 제 도안을 그대로 어, 베끼셔서 사용하셔도 좋으니까요. 도안을 참고하셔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. 네, 그럼 이 도안을 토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빨간색이 칠해진 부분에는요, 저는 핑크색 어, 비즈를 사용을 했습니다. 만드시는 동안에 도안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해주세요. 네, 완성됐습니다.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, 위쪽에 뭔가를 대주고 어, 다리미질을 하고 나야 모양이 나올 건가 봐요. 네, 저온으로 살살 다려주세요. 네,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. 네, 이제 완성됐습니다. 여러분, 안나가 보이시나요? 귀엽네요. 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희 채널에 오셔서 여러가지 다른 동영상들도 감상해주세요. 코멘트 언제나 환영이니까요. 남겨주시고요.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